물의 품질을 담은 세 가지 자주 마시는 물, 멀리해도 좋을까? 내가 생수를 찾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가정용으로 딱인 몽베스트 쓰리 삼십 밀리리터 생수 이십 개 세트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국내산 수원지에서 온 물이라서 신뢰도 상승. 크기도 딱 적당해서 휴대하기 좋고 작지만 강한 느낌임. 패키징도 깔끔하고 편리해서 외출할 때나 집에서나 어디서든 편하게 마실 수 있어. 수질도 깨끗하고 맛도 담백함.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내가 생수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제주삼다수 그린 무라벨인데 깔끔한 디자인에 끌려 바로 리뷰해봄. 라벨이 없으니 분리수거할 때 완전 편함. 병 자체도 튼튼해서 보관하기 좋음. 물맛은 역시 삼다수답게 부드럽고 깔끔해. 목 넘김이 시원해서 마실 때마다 기분 좋음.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 환경 생각하면서 물맛까지 챙기고 싶다면 이거 완전 강추임. 내가 생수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 무라벨이라길래 바로 리뷰해봄. 동원샘물 무라벨인데 라벨이 없어서 분리배출이 엄청 간편함. 플라스틱 병이라 가볍고 수원지 국내산이라 믿음직스러움. 오백 밀리리터 작은 사이즈 사십 개로 구성되어 휴대성도 좋음. 물맛도 깔끔해서 매일 마시기 딱 좋더라고. 친환경적이고 실용적이라니 대박임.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